자, 일단 저 문을 열었으니까 음, 쥐를, 쥐를 잡을 수 있, 있겠죠? 일단 이 쥐부터 먼저 잡아보는 걸로 해볼게요. 오, 망했어. 오, 운 좋게 잡았네요. 이런 파란색 요괴들은 이 파란색 원기를 남겨요. 이것도 혼백인데, 그 우리는 일단 음, 그렇게 딱히 좋아 보이진 않네요. 어우, 체력을 너무 많이 깎아 먹어가지고 일단 다시 한번 회복을 하고 이동을 하겠습니다. 아, 사당을 이용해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죽지 불제곡으로 가주세요.
오셨으면 일단 이쪽으로 가주시면 되고, 여기 방패든 쥐 한 마리 있고, 그리고 활 쏘는 쥐 한 마리 있거든요. 활 쏘는 쥐부터 잡아주세요. 이 방패쥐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내려와 주시면 그 모래 구강하고 첫째 아들이 나올 거예요.
A life for a life. He must pay. Son, your brother's gone. Help me and atone for your past now. No! Are you mad? Go and hunt the monkey. I'm your father.
와, 진짜 최악이네. 자, 이제 내려가서 싸우면 되거든요.
자, 변신. 자, 처치했습니다. 이 첫째 왕자를 잡고 난 다음에는 그 되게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 이 빨간색 벽 보이시죠? 여기 잘 보시면은 이 벽을 부술 수가 있거든요. 이 벽을 부시려면은 일단 그 떠도는 영혼을 한번 사용해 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벽에다 대고 머리를 박으시면 틈이 생기죠. 여기로 일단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곳에 들어가시면은 그 용의 비늘이었나요? 어, 중요한 아이템을 하나 얻게 되는데,
Their minds yearn to ascend,
비룡의 이 비늘 조각,
yet fame still holds sway.
이 비늘 조각을 사용해서 그 용을 잡으러 갈 수 있거든요.
Their glory fades through time
일단 일 장에 용 한 마리 있고, 그리고 여기 이 장에도 한 마리 있으니까 위치는 나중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n tombs of somber grey.
일단 다시 한번 나가주시고, 그리고 이쪽으로 오셔서 이 길 보이시죠? 횃불 있는데 들어가셔서 오른쪽으로 올라가시면 여기 삼동충 하나 더 있어요. 얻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가 그리고 어... 아이고, 이쪽으로 가볼게요. 아, 박쥐가 있네요. 아, 그리고 이 원기들을 흡수하기 전에 혹시 이 체력을 채우셔야 되면은 한 번씩 채우세요. 왜냐면은 이 원기를 흡수하게 되면은 호리병이 다시 차게 되거든요. 여기 호리병이 다, 다시 다 찬 거 보이시죠? 그래서 흡수하기 전에는 체력을 보충해야 되는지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이고, 쥐를 때리고 있어.
기력이 늘었어요. 일단 그리고 렙업도 했으니까 이걸 찍겠습니다. 이제부터는 이렇게 일반 공격을 하면서 회피를 한 다음에 일반 공격을 하면 콤보가 이어지거든요. 이전에는 콤보가 이어지지 않았었는데 이게 생각보다 유용한 스킬이에요. 이쪽으로 그래서 와우사. 아, 자, 와우사까지 왔으니까 일단 한번 끊어서 가겠습니다.